일 절부터 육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에 가는 꽃같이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아멘. 이사야서 이십팔 장부터는 지금까지 예언해왔던 내용과는 조금 더 다르게 한 발 더 진보합니다. 그래서 이십팔 장부터는 그동안 이사야 선지자가 고발했던 죄 목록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접근을 하는데요. 이제 에브라임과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그리고 열방에 대한 심판의 내용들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제시하고 그들이 왜 유죄인지를 증명해 갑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단어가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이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지파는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입니다. 그리고 여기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의 성이라는 표현은 사마리아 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왜, 북이스라엘이 왜 심판을 받고 하나님께 진노를 사서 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철저하게 짓밟히는 나라가 되느냐에 대해서 성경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뭐 화관, 면류관이 어, 벗겨져서 땅에 던져지고 짓밟힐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쭉 진행이 되는데, 바로 그게 앗수르가 기름이 흐르는 그 골짜기에 세워진 성, 그 면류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환경과 상황, 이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서 이 앗수르의 말발굽에 그들의 군사들에게 철저하게 짓밟힐 것이다 라는 것을 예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땅은 왜, 어, 그 하나님의 진노를 받느냐, 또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이 채찍이죠. 앗수르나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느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은 사실 그 땅 자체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밑에 애굽이죠. 지금의 이집트인 그 쪽으로 가면 갈수록 황막한 광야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아주 비옥합니다. 숲이 우거지고 또 단 지파가 옮겨서 자리를 잡았던 끝쪽으로 올라가면 헬몬산에서 흘러내리는 그 빙하수가 일 년 열두 달 흘러내리고 강이 흘러요. 그리고 그곳에서 요단강이 발원을 했죠. 그럴 만큼 그 땅이 비옥하고 아주 풍요로운 땅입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기름지고 또 풍요로운 그 땅이 그들의 능력이 되고 면류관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통해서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 이 앗수르가 쳐들어올 때 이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는 걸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앗수르가 이제 칼로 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들어올 때 그때 애굽에게 손을 뻗어서 도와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친애굽 정책을 펼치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애굽하고 연합해서 앗수르를 막아보려고 했는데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철저하게 멸망을 당합니다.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이 부르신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애굽을 의지한 겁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 나라가 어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애굽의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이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다 라고 삼 절에서 말씀을 하는데요. 바로 그것이 이 북이스라엘이 비옥하고 모든 것이 풍성한 땅을 앞세워서 이방 나라들을 그 힘을 돈으로 사서 그것이 자기들의 능력이 되도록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굳은 성벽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는 거죠. 결국 북이스라엘은 안전하지 못할 것이고 앗수르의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래서 무화과가 여름에 처음 익었을 때 따면 이스라엘에서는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앗수르가 점령할 때 북이스라엘이 겪게 될 그 고초와 상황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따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지고 회파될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은 북이스라엘의 상황이나 무너지는 상황들을 언급하고, 그 다음에 오 절 육 절에 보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제시하는데, 오 절을 보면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의 진정한 면류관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요한 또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그들의 진정한 화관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어떤 애굽의 군사력이나 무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지킬 수 있는 방패는 애굽이나 어떤 힘이 아니에요. 그들의 면류관과 화관은 바로 그들을 지으시고 그들을 선택해 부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백성이 그걸 놓친 거죠. 그래서 이 예언의 과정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강조하는 것은, 여기 보면 오 절에 그날이라고 불리는 그 하나님의 날이 이를 때에 그 백성들이, 그 남은 자들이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참 면류관이요 화관이 된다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리죠. 그래서 마지막 날이 이르면 하나님은 참되신 재판장이 되실 것이고 이 땅에 무너진 공의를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위험에 처한 성도들의 진정한 도움이 되실 것이기 때문에 성도에게 있어서 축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신앙생활의 핵심이죠. 신앙생활의 핵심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믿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 달아났습니다. 그런데 앞을 보니 시퍼렇게 살아있는 홍해가 가로막은 거예요. 근데 뒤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굽 군대가 창칼을 들고 쫓아오기 때문에. 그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 떨어요. 뒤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앞으로는 홍해가 가로막았기 때문에 여기서 죽을 것 같은 그런 마음속에 두려움이 급습합니다. 그때 모세가 그들을 향해서 외친 말이 오늘 이 본문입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싸우실 것이다. 너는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을 보라. 그러므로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시편 기자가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사십육 편에 보면 똑같은 노래를 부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런 고백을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명확하게 그리고 똑똑히 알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불안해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위기의 순간에 내 힘이나 내 능력 혹은 세상의 힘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고 우리의 보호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진정한 의지는 하나님이시고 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겁니다. 위기가 왔을 때 진짜 믿음이 드러나잖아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때 우리의 믿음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일의 삶의 여정, 우리가 모세처럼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신뢰, 신뢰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고 추석 기간에도 우리 주님께서 선한 능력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고 가는 온 가족 식구들 건강하게 은혜롭게 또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듭거듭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한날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 믿음의 한 걸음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진정한 의지요 우리의 방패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믿음의 걸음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이 우리 하나님에 대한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늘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며 우리의 성벽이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고 갈 때 하나님 그 걸음도 지켜주시고 한 건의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온 가족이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고 또 주일 해와 같은 얼굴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이 모든 과정 속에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